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찬입니다. 2013 월드베이스볼 클래식, 드디어 대한민국 야구 대표팀이 첫 경기를 치릅니다.
자, 대한민국의 타순 살펴드리겠습니다. 정근우, 이용규, 김태균, 이대호, 김현수, 전준우, 강민호, 강정호, 최정순으로 오늘 공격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덜란드의 타순 살펴드립니다. 시몬스, 슈프, 버나디나, 발렌틴, 존스, 보가츠, 스미스, 샘스. 못 던진 게 없는 그런 투수예요. 자, 변화구, 자, 유격수 땅볼, 유격수 강정호 잡아서 1루에 가볍게 뿌립니다. 1루에서 뒤쪽으로 빠졌습니다. 자, 1루 돌아서 2루까지 갑니다. 2루까지. 원아웃 주자 2루. 자, 3구째. 자, 2루수 잡아서 2루에서 1루에 아웃입니다. 그 사이 2루, 3루까지.
네네. 아하.
이게 뭐, 웬일인가요?
또 몰렸다면 또 큰 걸 맞을 수
네.
그럼요.
있거든요. 예.
자, 그런 부분 조심해야죠. 자, 중견수 쪽, 자, 유격수 직선타 잡았습니다.
네네네.
정근우 잡아서 1루에 던집니다. 1루에서 아웃입니다. 3아웃 1회 말 수비. 두볼 투 스트라이크. 오, 좌측 좌익수 따라갑니다.
어,
따라갑니다. 따라갑니다. 좌측에 안타가 됐습니다.
페어요.
페어입니다.
네, 페어 지역 떨어졌습니다. 2루타 코스. 2루까지 여유있게 들어갑니다. 또다시 위기. 자, 번트 자세 취하고 있습니다. 번트. 자, 투수 앞쪽으로 됐습니다. 포수가 잡아서 3루에는 늦었고 1루에 던집니다. 1루에서 아웃. 선발 투수 윤석민. 초구는 좀 높게, 자, 높이 떠서 날아갑니다. 우측으로 높이 떠서 날아갔습니다. 우익 선상 쪽에서 잡았습니다. 자, 홈으로 뜁니다. 태그업했습니다. 자, 홈으로 길게 뿌렸습니다. 홈에서 세이프입니다. 선취 득점을 내주는 대한민국. 마필이 너무 좋기 때문에, 자, 풀카운트. 자, 높게 던집니다.
네네.
볼넷. 아, 대단하네요. <laughs> 김태균. 자, 좌측 안타가 됐습니다.
네네네네.
3루수 잡지 못하면서 뒤쪽으로 빠졌습니다.
빠졌습니다.
2루까지 여유있게 가는 이용규, 그리고 타자 주자는 1루까지 공격에 물꼬를 트면서 이대호. 자, 우중간 뒤로.
네네네.
이게 잡히네요. 자, 2루 주자 태그업해서 3루까지 갔습니다. 그렇죠.
투수들이 바꿔야 되고.
자, 풀카운트. 몸쪽 볼 잡아당겼습니다. 1루수 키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자, 1루에 아웃이네요. 네. 자, 살로 3루와 1루가 됐습니다. 대한민국의 4회 초 공격 득점으로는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점수 0대1로 뒤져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마이너에 있었는데 방출됐어요.
네. 자, 우측, 자, 중견수 쪽, 앞쪽에 떨어지네요.
오. 네.
자, 두 번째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노경은 투수입니다.
자, 두산베어스 소속이고요. 자, 지난 시즌 정말 투수로서 새로운 탈바꿈을 했어요. 12승 6패.
투수가 잘 잡아줬는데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3루간 쪽, 다시 3루간 빠졌습니다.
아, 예.
1루 주자 2루까지, 주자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경험이 지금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 첫 번째 아웃카운트 중요해요.
네. 바깥쪽 볼넷이 되네요. 두볼 투 스트라이크. 자, 2루수 정구를 잡아서 1회 포스아웃 다시. 1루에 던지기는 어려웠습니다. 자, 초구 던지겠습니다. 변화구 좌측. 좌측에 안타가 되네요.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점수가 0대 3이 됩니다.
자, 풀카운트 2대5. 자, 높은 볼입니다.
네네.
자, 볼넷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 기회를 잡았습니다. 자, 1루 쪽에 땅볼. 이 타석이 굉장히 아쉬웠는데요. 자, 1루가 빠졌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빠졌습니다. 1루가 빠졌습니다. 1루자 2대5는 2루까지. 노아 주자 2루와 1루. 절호의 득점 찬스입니다. 초구. 아, 자, 유격수 쪽 땅볼. 자, 1회 포스아웃. 다시 1루에 1루에서 세이브입니다.
네, 네네.
1루에서 세이브입니다. 2볼 2 스트라이크. 강민호. 잘 잡았어요.
잘랐어요. 이거 아니죠.
이승엽. 자, 우측, 우측! 아, 그 멀리. 아, 이게 파울 지역에서 잡히고 마네요.
이걸 잡네요.
아, 생각보다 뻗질 못하면서.
홍성 선수가 들어왔어요.
네. 자, 좌측.
어허.
좌측에 안타가 됩니다. 자, 시몬스 1루 들어서 2루까지. 2번 타자 조나단 슈. 자, 번트 자세 취했습니다.
어허.
볼 옆으로 빠졌어요. 자, 2루자 3루까지. 원볼 2 스트라이크.
오. 자, 지금 말씀하신 분이 딱 어울리는 선수가 바로 지금 올르는 차우찬 선수인데요.
3볼 1 스트라이크. 우측 안타가 되네요. 자, 볼은 굴러서 펜스까지 갔습니다. 3루 주자 들어왔고요. 자, 1루 주자는 3루까지. 정대현 투수까지 지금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다섯 번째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6구 낮게 들어오는데, 아, 낮게는 갔는데 말려들지 않았고요.
아, 났네요.
이거는 바깥쪽 흘러나갑니다.
네.
투수 앞쪽 땅볼. 자, 잡아서 홈으로 던집니다. 홈에서 아웃. 1루 쪽으로. 이게 어떻게 됩니까?
이건 아니죠. 자, 지금 주자에게 발이 걸린 거로 보여지는데요. 강민호 선수가 이 송구하는 순간에.
네. 자, 2루 쪽, 2루 쪽 땅볼.
자, 이건 안 되죠. 이거 이렇게 되면은 저희 입장에서 행운이에요.
네, 이건 아웃입니다. 네.
이거는 지금 수비 방해입니다.
자, 대한민국의 투수가 서재응 투수로 바뀌었습니다. 볼카운트 유리합니다. 3구째 바깥쪽. 아, 돌지 않았나요?
아, 예, 예. 네.
자, 돌았어요.
돌았어요.
판정을 내렸습니다.
네.
서재응 3구 3진으로 자면서 길었던 수비 일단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돌았습니다.
점수는 5대 0으로 뒤져 있는 대한민국 투수 서재응. 3루 땅볼. 오!
오늘 조금 그런 모습이 아쉽네요.
네, 자, 또다시 3루간 쪽으로 빠집니다. 아, 지금 최정 3루수가 뭔가 좀 위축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일본 프로야구에서 3년 뛴 적이 있습니다.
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3루 쪽으로 갑니다. 3루! 아웃이 됐습니다.
예.
아웃.
우리가 실책까지 포함을 해서 5번 나갔어요.
네, 자, 주자가 뛰었습니다. 좌측입니다. 좌측으로 날아갑니다. 좌측, 좌측, 좌측에서 안타가 됩니다. 자, 1루 주자 3루까지, 타자 주자는 2루까지 갑니다. 자, 대한민국 투수는 이제 오승환 투수까지 투입을 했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 볼입니다. 여기서 3-2가 가면 안 됩니다.
네. 빠른 볼
네.
그렇죠.
삼진 아웃.
예.
자, 풀카운트 투수 오승환. 스윙 삼진 아웃.
네.
한 명 한 명씩 해내야 됩니다. 다시 바깥쪽 벗어납니다.
네네.
자, 투아웃 이후에 네.
자, 잘했습니다.
자, 상당히 특이한 폼으로 보이는 이 파웰렉 선수인데요.
손아섭 스윙 삼진. 자, 이렇게 해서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대한민국의 B조 조별리그 첫 경기 0대5로 우리가 패하면서 일단.